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이천십구 년 칠월, 아, 칠월 십칠일 수요일이네요. 아, 절벽에서 시리즈 계속 진행됩니다. 아, 오늘은 이게 따로 이렇게 아침에 일어나서, 어, 어제 숙면을 취하고 오늘 아침 일찍 일어나 가지고 그냥 이 방송하고 상관없이 그냥 이렇게 생각나는 대로 그 노트에다가 아, 어제에 이어서 오늘 그 경우의 수라는 주제로 이렇게 시를 쓰고 이제 그림을 먼저 그리고 또 시를 썼는데 아직은 이제 러프 스케치 단계입니다. 그러니까 어, 그 절벽에서 그 토끼와 거북이가 이제 그 밤새도록 이제 공, 고민을 했죠. 그리고 이제 어제 경우의 수 네 가지를 이렇게 언급을 했었는데, 그 하나가 뭐였죠? 그냥 되돌아가는 거. 어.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냥 따로따로 뛰어내리는 거. 세 번째는 토끼가 거북이를 업고 뛰어내리는 거. 넷째는 거북이가 토끼를 업고 뛰어내리는 거. 이렇게 이제 제시가 됐었는데, 예, 오늘은 그 경우의 수를, 어, 수 중에서 하나를 이렇게 다뤄보려고 합니다. 예, 경우의 수 되돌아가는 거, 어, 되돌아가는 거. 그리고 내일은 뭐죠? 따로따로 뛰어내리는 거. 뭐 이렇게 이제 나갈 수가 있겠죠. 어쨌든 오늘은 경우의 수 하나, 되돌아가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에, 음, 다뤄보려고 하는데요. 에, 되돌아가는 거를 일단 그림으로 이렇게 러프 스케치로 해봤어요. 에, 이게 오늘이 칠월 십칠일이네요. 오늘 평야장날이네. 이천십구 년. 아, 여기, 아이고, 예, 쓰고 봅니다, 이제. 예. 예. 자, 이렇게 안경을 안 그렸네요.
거북이 이렇게 하고, 아이고. 자, 이제 내려가야 되는 그런 형국이네. 내려가는 형국인데, 자, 이게 일단은 이제 스케치, 러프 스케치 스-, 에, 저 시를 썼었는데, 일단은 생각나는 대로 이렇게 뱉어내 봤습니다. 아, 무거운 발걸음을 돌리며 되돌아가야 할 판국에서 가장 쉬운 선택은 포기하는 것. 어릴 적, 어, 어, 달리 방법이 없는 걸. 어릴 적 동화는 누가 누가 정상에 빨리 도달하느냐, 경주하는 수법만 가르쳐 줬지, 정상에 다다랐을 때의 여러 가지 상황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알려주지 않았어요. 그렇게 먼저 도달하고 싶었던 그곳이 길의 끝장이라니. 요렇게 했는데, 어, 요거를 다시 그 제가 그 아래아 한글로, 한글판으로 이렇게 옮긴 게 있어요. 그렇게 했는데 요걸, 어, 지금 카메라가 안 되니까 요걸 출력을 해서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출력을 먼저 할까요? 지금, 어, 요번에 제가 이게 컴퓨터 이게 환경을 새로 싹 그, 어, 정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인쇄와 이제 컴퓨터 성, 성능도 이게 최, 최, 최고 사양으로 이제 올리고, 모니터 두 대 하고, 어, 프린터도 이제 연결하고요. 스캐너도 연결하고. 아, 이 컴퓨터를, 이, 어, 컴퓨터 작업 환경을 이제 그 세팅해주고 업그레이드 해주고 해주신 분은 강웅기 선생님이라고요. 예, 제 컴퓨터, 아, 이렇게 디지털 환경을 이제 총괄해서 도움을 주시는 그 매니저십니다. 제 멘토기도 하고요. 예. 저는 이제 여러 분의 멘토가 있습니다. 예. 근데 그 중에 이제 컴퓨터 쪽으로, 컴퓨터 시스템 쪽으로, 예, 요즘 저를 도와주시는 분이 이제 바로 강, 강웅기 선생님. 예, 지금 이제 부산에서 이렇게 활동을, 일을 하고 계시는데, 아, 한 번씩 주말에, 주말을 이용해 가지고 여기 평해까지 와가지고 아주 큰 도움을 주고 계십니다. 예, 그리고 앞으로도 또 큰, 음, 역할을 해주실 거예요. 예.
자, 어쨌든 에, 여기 경우의 수 일, 지금 조금 전에 그 자포자기라고 아, 이렇게 제가 제목을 달았네요. 경우의 수 일 이렇게 했습니다. 아, 자포자기, 나 참. 아, 예, 음악이 들어가야 되죠. 음악이 들어가야 되는데 음악을 깔아놓은 게 아까 저기 작업할 때 제가 들었던 음악인데, 오늘은 자연의 소리, 뻐꾸기와 아름다운 그 새소리를 이렇게 제가 들었는데 다시 계속 진행을 할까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뻐꾸기 소리 들리시죠? 예. 지금 여기는 평해정류소, 경북 울진군 평해읍에 있는 평해정류소 이 층에 있는 그 그림패 아트센터의 제 작업 사무실입니다. 아, 근데 여기서 이 킬로미터, 평해에서 이 킬로미터만 그 산을 두 개를 넘으면은 제 생가가 있는데, 거기에 가면은 이 소리가 들립니다. 거기는 완전 산속이니까. 아, 그래서 최근에 제가 요즘 어, 이 작업에 이렇게 몰입을 하다 보니까 시골 집에 가지를 못하고 지금 여기서 작업, 어, 계속 체류하고 있는데, 오늘은 그냥, 어, 요 자, 인공의 소리를, 녹음 소리를 통해서, 어, 자연을 한번 느껴보죠. 그 자연 속에서 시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 참 그렇게 길을 쓰고 도달한 그곳이 길의 끝장이라니. 애써 정상에 올랐는데 더는 길이 없을 줄은 미처 몰랐어요. 어릴 적 동화는 누가 누가 일 등하노 경주하는 수법만 가르쳐줬지, 정상에 다다랐을 때에 여러 가지 경우의 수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알려주지 않았어요. 밤새 고민을 해봐도 소용없네요. 아침에 무지개 다리가 생기는 것도 아니고 꿈 깨고 현실을 직시해야지요. 사람들이 옛 철학자의 말을 인용하며 수시로 타박하던 그 말의 뜻을 이제야 좀 알 것 같네요. 주제파악 좀 해라. 십팔. 기분 개떡 같지만 어쩌겠어요. 형편되는 대로 살다 가는 거지요 뭐. 알았어요. 그냥 팔자대로 살래요. 네, 이렇게 시를 이렇게 썼습니다.
네, 에, 일단 경우의 수는 자포자기하고, 어, 또 그 절벽 앞에 다다란, 다다른 그 상황을 받아들이고 이제 왔던 길로 다시 되돌아가는 그런, 에, 상황을 그리고 있네요. 어, 그래요. 그, 어, 아까 이렇게 노, 노트의 다이어리에다가 제가 이제 되는 대로 이렇게 벅벅벅벅 해가면서 그려가면서 이렇게 했는데, 오늘은 그냥, 어, 여기서, 어, 요 그림을 이렇게 밑그림으로 해서 그 포토샵에 옮겨서 다시, 예, 그래픽으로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어, 하루 일과가 참 사-, 이십사 시간 바빠요. 바쁜 게 이제 이런 작업도 하고 또 민-, 민생고 해결도 하고 해야 되는데 누가 카톡을 보내주셨네. 예, 그래서 요거는 어, 이 그림을 이제, 어, 밑그림을 하기로 하고, 다음에 저 출판을 할 때 다시 또 새롭게 이렇게 그림을 그려서 이렇게 또 할 수도 있으니까, 음, 어쨌든 이미지 이렇게 나왔습니다. 글과 그림 오늘 여기서, 어, 방송은 간단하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내일 또 뵙겠습니다.